가정용 식용 올리브 오일 스프레이 병은 주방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일 제품이에요. 특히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할 때 기름을 고르게 뿌릴 수 있어 조리 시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. 이백 밀리리터 용량도 적당하고 플라스틱 소재로 가벼워서 사용하기 편리해요. 스프레이 방식이라 과유불급 없이 필요한 만큼만 사용할 수 있어 음식에 기름기가 너무 많지 않게 조절할 수 있답니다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주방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주방 및 욕실용 다기능 전기 청소 브러쉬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무선이라 이동이 편리하고 손잡이가 좋아서 청소할 때 힘들지 않아요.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 접시, 냄비, 팬 등 여러 곳에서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. 플라스틱 재질로 가벼워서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세척도 쉬워 위생적이죠. 청소가 훨씬 수월해져서 시간 절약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주방과 욕실 청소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이 제품 강력 추천드립니다. 붙지 않는 에어프라이어 베이킹 페이퍼는 정말 유용한 주방 아이템입니다. 일회용이라서 사용 후 간편하게 버릴 수 있어 세척에 번거로움이 없고 친환경적인 재료로 만들어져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라운드 형태로 되어 있어 에어프라이어에 딱 맞아 음식이 잘 구워지고 기름도 적게 들어가 다이어트에도 좋답니다. 오십 개 또는 백 개 패키지로 나와서 필요한 만큼 구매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바쁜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